부부의 세계 16화 마지막 장면에서 지선우와 이태오가 껴안는 모습을 보고 환멸을 느낀 준영이는 그 길로 곧장 가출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의아한 점은 어떻게 지선우와 그 외 인물들은 아이가 사라졌는데도 1년간 평범하게 생활을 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 정리되지 못한 못다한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드디어 종영된 부부의 세계 스피디한 전개와 막장이면서도 품격 있는 불륜과 부부관계를 다이나믹하게 그린 초반부와는 달리 사실 중반부부터는 조금 늘어지는 감이 있었으나 끝까지 긴장의 끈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16화의 마지막 장면에서는 이태오가 달려오는 트럭 앞으로 뛰어들면서 충격받은 지선우는 독백을 통해 내 심장을 난도질한 가해자, 내가 죽여버린 치열하게 증오하고 처절하게 사랑했던 당신, 적이자 전우였던 동지이자 원수였던 내 남자, 남편이라고 하며 속마음을 밝힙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살아있었던 이태오를 껴안고 오열하는 모습을 준영이가 목격하게 되고, 이로 인해 환멸을 느낀 준영이는 가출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준영이가 가출을 하고 1년이 지났는데도 지선우와 이태오를 비롯한 주변 인물들 모두가 담담하게 준영이의 근황을 물어오는 다소 이해되지 않는 장면을 연출하게 됩니다. 상식적으로도 하나뿐인 자식이 사라졌는데 미친 듯이 찾아다녀도 부족한 상황에서 어떻게 모두는 평범한 일상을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준영이가 가출을 하고 행방불명된 것이 아니라 청소년의 집이라는 가출 청소년들이 머무는 장소에 있었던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지선우는 우편물에서 가출 청소년 후원 편지를 읽게 되는데, 이것은 아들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들이 지내고 있는 곳에 후원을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태오와 고예림 또한 지선우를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준영이의 소식을 물어왔던 것이죠. 결국 마지막에 실루엣으로만 준영이가 돌아온 것처럼 연출된 건 열린 결말이라기보다는 1년간 청소년의 집에서 방황하던 마음을 정리하고 준영이가 집으로 돌아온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지선우도 돌아온 준영이를 보고 뛰어가 오열하며 덥석 껴안는 장면보다는 안도의 한숨을 쉬는 모습을 보이며 편안하고 반갑게 아들을 반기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